자, 갑시다. 자, 오늘은 바로 더 메이즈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
아야!
네. 아, 여기 공포 게임이라 들었는데.
자, 일단 이 손총 맞아. 갑시다.
나 공포 게임 진짜 싫어.
우리 여기 빨간색 이거를.
안녕.
자, 같이 갑시다.
자, 오늘 게스트는 루카스님이랑 한서님이랑 새로 오신 여기 준성님이랑 그다음 지원님 갑시다.
아, 우리 같이 가자. 준성님. 요거 티발 T 찍어.
안녕하세요. 저도 공포게임 잘하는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laughs>
하트 반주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하트반지. <laughs> 좋다 좋다.
갑시다.
일단 동굴로 가죠.
야, 아까처럼
어딜로?
이쪽으로 갑시다. 이쪽으로.
왼쪽?
우리가 몇 번 해봤거든요, 여기.
근데 에그님 있잖아요.
왼쪽으로.
왜 이렇게 당신에 왜 이렇게 계란을 까먹고
이쪽으로 갑시다.
야, 한 명만 불 비춰.
싶지?
맞아요.
야, 지원아.
오케이. 위쪽으로, 위쪽, 위쪽.
위쪽.
야, 내가 붙이고 있어 지금.
내가 카메라 찍을게요.
오씨, 무서워 이거. 좀.
야, 잠깐만, 얘들아 멈춰봐.
왜?
멈춰봐.
왜?
야, 준성이가.
이제 여기 우물.
이제부터 무서우면 이렇게 하기.
어.
이렇게.
좋아, 좋아.
우물 들어가.
어, 요.
아, 여길로 와.
아, 야,
어.
여길로
아, 깜짝이야.
뭐해.
오세요.
아, 깜짝이야.
오시고 여기 들어가, 들어가.
뭐야? 아, 물이구나.
여기 들어가.
야, 안 보여요. 저 안 보여.
들어가! 쏙쏙쏙.
들어갔어.
저 안 보여요.
어디 갔어?
<laughs>
와! 뭐야?
됐다.
야, 얘들아.
오셨습니까?
아니요, 저 안 오셨어.
어, 깜짝아. 어, 깜짝아.
어, 왔다, 왔다, 왔다.
뭐야?
됐다.
안 보여요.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얘들아. 나
어, 됐다.
아니 왜 이렇게?
아니야,
아니 어디 있는데요?
나 안 보여.
어디 있어?
오른쪽 왼쪽 어디 있는데요?
아니야, 어디 있어? 니?
나 여기 있다.
니 어디 있어?
몰라.
있습니다. 어디 가는 거예요, 한님?
일단 각자
어, 저 보여.
뭐야?
해보자.
아!
일단 각자.
야, 만약에 그 녀석 또 나타나면 어떡해?
아, 일단 각자 해봐.
아, 나 안.
각자 살길 찾아야지.
저 가자.
야, 야, 잠시만, 나도.
뭘 만난 거지? <laughs>
아니, 뭐야? 뭐야?
아, 진짜 깜짝.
여기 들어가자.
야,
발소리 들려.
아, 진짜.
지구젤리다. 야, 지구젤리. 예.
어, 야, 레그님이야.
어디? 오! 하트 반쭈!
야, 어떤 안 씻은 지원이가 나왔어.
<laughs>
야, 어딨어?
아, 하트 반쭈라고 불러라니까.
몰라.
어딨어? 나 좀 데려가.
나 기범이랑 한이랑 가족 상봉했어.
어.
안 씻은 핑크 반쭈.
여기.
안 씻은 핑크 반쭈가 나 죽였어.
<laughs> 야, 누가 앞에 갈래?
내가. 어이씨. 뭐야?
뭔 소리야?
왼쪽 오른쪽.
왜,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얘들아 어딨어?
왼쪽 오른쪽.
오른쪽.
야, 얘들아 어딨어?
오른쪽 오케이. 오른쪽이 어디였나?
<laughs> 오른쪽.
해골 모양이 나오면 근처에 괴물이 있다는 거야.
오른쪽.
야, 나 해골 모양 안 나왔어, 근데.
아, 처음에 나왔잖아, 너 했을 때.
어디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 위로.
오른쪽 계속.
근데 얘들아, 어, 깜짝이야.
계속 오른쪽.
아, 깜짝이야. 어, 야!
왼쪽 오른쪽.
뭐야?
오른쪽 계속 오른쪽.
왜? 야, 나 나가줬어.
왼쪽 오른쪽.
오른쪽.
한이야 오른쪽.
좋아.
야, 얘들아.
오른쪽 몰빵이래.
오른쪽.
거기는 왼쪽인데요.
야, 우리 왼쪽 한번 가볼까?
오케이?
야, 얘들아.
야, 얘들아, 촬영 중단해.
안 돼, 안 돼, 안 돼요, 지금.
야.
지금 하고 있어, 얘.
아, 얘들아, 어디야?
잠깐만, 왔지?
지금 한도님도.
<laughs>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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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디 있어? 왼쪽? 오케이?
아!
뭐야? 오른쪽.
아씨, 무서워.
카메라 하고 있어, 너는.
야, 얘들아, 나 좀.
왼쪽 오른쪽.
오른쪽.
여기 가자.
오른쪽.
해골 있는데?
야, 나 좀 살려줘.
왼쪽 오른쪽.
해골이 어딨어?
오른쪽.
계속 오른쪽 가자.
오른쪽 오케이. 오른쪽.
어.
야, 해골이 어딨어? 야, 해골이 있었다며.
아. 얘들아, 멈춰봐. 나 사진 소리 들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와 빨리.
아, 없어.
왼쪽 오른쪽.
오른쪽.
몰라, 몰라.
나만 따라와 그냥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얘들아, 반츠, 반츠, 하트 반츠.
야, 안 할, 야, 무서우면 나 이거.
뭐야, 이거. 갑시다.
얘 해골 뜨는 거 아니야?
예, 지금
맞지?
우와.
한서님 대신 제가
잘 따라오고 있어.
맞지?
하기로 했습니다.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나 대신 준성이가 하기로 했어. 나 너무 무서워.
뭐야?
아니야.
너무 무서운데, 이거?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
뭔데?
지금 너 옷 저기 있다.
봐봐. 지배깅 아이.
아, 빨리 해.
내 쪽으로 시점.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지금 몇
지배깅.
야, 한 명만 손전등 들어.
빨리 손 좀 빨리 안 켜?
야, 얘들아, 어딨어?
나 이제 손전등 배터리 없어.
지금 몇 시야?
네가 들어.
내가 할게.
지금 2시 32분일걸?
왜 안 되냐? 오케이, 됐다.
야, 얘.
가자.
얘들아, 3시에 가야 되는 사람.
어딨어? 나 3시 40분.
나는
갑시다.
야, 오른쪽으로 해. 가.
나 3시 40분.
갑시다. 네.
아니야, 너 지금 몇 시에 가야 돼? 3시에 가야 되지.
아니, 4시.
어, 야.
나 그러면 한이 갈 때 갈게.
아니야.
10. 잠깐, 우리 지금 촬영해.
아니야, 너 4시에 가야 돼. 아, 너 3시에 가야 돼.
아니. 빨리, 이따 가자.
아니야, 근데 너 진짜 3시에 가야 돼.
아니, 조용히 하세요.
어? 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너 가방 가야 돼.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야, 얘들아, 어딨어?
아니야.
오케이. 나를 따르라. 배터리 먹어.
야,
아,
두 개나 있네.
얘들아. 야, 얘들아, 어딨냐고.
나 하나 먹을게.
얘들아?
나 챙겼어.
나 못 챙겼어.
어떻게 챙겨?
눌러.
야, 얘들아. 야, 어딨어, 얘들아.
무기 빼고 눌러. 오케이, 됐다.
오이씨.
어떻게 넣는 거야? 나 못 먹었어.
해. 와. 와. Come on.
오케이.
근데 여기에서 무기 빼고 터치해, 이거. 무기 빼고 터치.
야, 얘들아, 어딨어, 근데?
사람이다.
오이씨.
야, 사람.
야, 얘들아, 어딨어? 야, 얘들아, 어딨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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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씨, 깜짝이야. 다시 가자, 얘들아.
야, 얘들아!
야,
야, 얘들아.
아, 손전등 챙기자.
야, 다시 가자, 우리.
야, 얘들아.
<laughs> 아니, 뭐야?
나 한서 대신 하기로 했어, 내가.
오케이.
야,
야, 내 나라도 살았어, 근데.
근데 도대체
푸른 안 간다!
조용히 해.
야, 이제, 야, 근데
빨리 가자.
나 오늘 푸른 안
방금
어.
간다.
한이야, 봐봐.
야, 근데 그 방금 전에 그 괴물은 뭐야?
나 한이야, 나 이제 하트 반지도 불러.
몰라. 좋아, 빨리 가자 일단 얘들아.
야, 빨리 와, 얘들아.
한이야, 네가 앞에.
야, 일단 두 명씩 나눠줘.
네, 나를 따르라.
핫반쭈야.
한 명은 이쪽, 한 명은.
나 한이랑 같이 갈래.
나도 같이 할래.
나도, 아니 우리 셋이 갈래.
야, 우리 둘.
나 기범이랑 같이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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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하네.
그냥 넷이 다 같이 가.
기범아, 같이 가자.
어.
혹시 모르니까.
아이, 왼쪽으로 가야지. 이거 알잖아, 우리.
여기로 가자 그냥.
일단 우리 이쪽으로 가자.
얘들아, 이거 먹을 사람 초코하임.
나!
지금 얘들.
안 먹을래 그냥.
이따가
얘들아, 야 얘들아 여기 야 구멍 났다 여기.
먹지 마.
야, 야, 이쪽으로, 야,
한이야, 니
아,
이쪽으로.
어딨냐?
저거는 과자 더 많았는데.
한이야, 니 어딨어?
나 한이랑 같이 있어.
아 진짜 초코.
어딨어?
<laughs> 야, 얘. 아, 뭐 아이스크림에 홀려가지고.
야, 야, 기범이 들어갔어.
아니야. 월드콘 있던데.
야, 나도 들어갔어.
아, 아, 아.
어딨어?
야, 나도 들어갔어.
나 일단 혼자 탐험할게.
어? 야, 한이 어딨어?
뭐야?
<laughs> 나
나 이상한 곳 들어갔어.
한이 어딨어?
들어갔어. 나도 몰라.
야, 야.
오, 한이야!
깜짝이야.
얘네들을 만났어.
상사. 하트 반주.
아, 야, 나 갑자기 죽었는데. 나 갑자기
티베깅.
아, 빨리 가자.
죽었는데? 얘들아, 나 갑자기 죽었는데.
뭐야, 그 죽었다고? 죽은 게 아니라.
얘들아, 같이.
네가 리스폰하는 거 아니야?
가자. 나를 따르랑.
야, 얘들아 어딨어, 근데?
아, 나는 그냥 말만 할게.
어디 있어?
나 이거 공포게임 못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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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얘들아, 난 그냥 말만 할게. 나
오케이.
아야,
공포게임 못해.
뭐야? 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한손!
한서야.
얘들아.
오.
아 준성이었구나.
아, 준성.
에이.
한서로 분장한 준성.
아이, 한서야.
오씨, 뭐야, 이거.
응?
그냥 굴러갔어.
야, 이쪽으로 가보자.
야, 미안한데 다시 나갔다 들어오면 안 돼?
뭐야, 이거.
나도 같이 하게.
한서야, 빨리 와. 아니구나, 준성이구나.
왜 길이 하나밖에 안 나오지?
<laughs> 나는 지금 말만 하는 사람.
아, 왜 자꾸 한서라고 하지?
어, 깜짝이야.
한서 캐릭터니까.
야, 이거 뭐야, 근데 이 가시?
어.
그러게.
어, 진짜 무섭다.
찍어.
나 지금
야, 일단 이쪽으로 가보자.
아니야, 와, come on
좋아.
아, 근데 너 지금 손전등하면 안 돼.
come on. 여길로 와.
아껴야 돼. 누구라도 아껴야지.
여길로. 나를 따르라.
아, 얘들아 같이 하자.
오케이.
야, 얘들아 잠깐 미안한데 나갔다가 다시 들어갈 수 있어?
어, 여기 들어가자.
아, 잠깐만.
뭐야?
크로킹이다.
얘들아.
딴 사람이다.
나를 따르라.
아니야, 초코하임 먹을 거야?
아니.
이 누가 다 많이 먹었네.
여길로 가자.
난 안 먹었어.
Come on, 한이야, come
좋아, 가자,
야, 너 하나
on.
가자, 가자.
먹었잖아.
어, 근데 난 딱 하나야.
이거 뭐야?
준성아, 너 이거 먹을래? 초코하임?
여기?
한 개만 줘.
오, 해골!
와, 뭐야, 뭐야?
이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무섭다.
내가.